안녕하세요, 푸딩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두 분 랜박을 들고 왔는데요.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랜박은 기억 q.레꾸님 아이브 세부 제작 랜박이고요. 요구사항은 무중복 포카 위주, 사랑부적 프리쿠라 꼭, 엽서 떡매 등 골고루, 전면 골고루 하되 레이 원형 위주 원하셔서 요구사항 맞춰드렸고요. 반택포 16,800원치 맡겨주셔서 총 45,000원어치 넣어드렸어요. 먼저 엽서가 들어가는데 원형이 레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 큰 스티커류들은 단체 프리쿠라, 안녕지 프리쿠라, 레이 하트 연결 도무송이 들어가요. 그리고 한컵판스 들어가는데 원형, 레이, 원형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사랑부적 멤버별로 다 넣어드렸어요. 그 다음 원형이 떡매 한 권 들어가고요. 그 다음 포카들인데 귀돌이 먼저. 근처에 강아지가 있어서 강아지 소리가 조금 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이렇게 첫 번째 랜박인 기억 q.레꾸님 반택포 16,800원치 랜박이었고요. 두 번째 랜박 들고 올게요. 마지막인 두 번째 랜박이고요. 뽀야님 아이브 세부 제작 랜박. 요구사항은 중복 두 세트까지 가능, 레이 원형 유진 위주, 레이 사랑부적 꼭 넣어달라고 하셔서 요구사항 맞춰드렸어요. 반택포 16,800원치 맡겨주셔서 총 45,000원어치 넣어드렸어요. 먼저 레이 엽서 한 세트 들어가고요. 레이 하트 연결 도무송 두 세트 들어갑니다. 원형이 한컵판스 한 세트 들어가고요. 사랑부적, 원형, 유진, 레이 들어가요. 원형이 떡매 한 권, 유진이 떡매 들어갑니다. 그 다음 포카들 한 세트씩 들어가는 아이들이고요. 여기서부터는 두 세트씩 들어가요. 이 아이는 한 세트 들어가고요. 누구누구 위주라고 해주신 멤버들만 두 세트 넣어드렸어요. 다음 쭉 한 세트 들어가는 아이들이고요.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쭉 한 세트씩. 이렇게 해서 마지막 두 번째 랜박인 뽀야님 반택포 16,800원치 랜박이었고요. 영상 보시고 랜박 구매 원하시는 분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랜박 양식 보시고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셔서 인사 없이 양식 부탁드려요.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